오늘 집짓기의 진수를 보여줄 비버 가족. 아이고, 욕심이 저렇게 많을까? 노인나무 누가 물어갈 것도 아닌데 두 개, 세 개 물고 들고 귀엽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. 짓기 시작한 지 3시간, 드디어 짜자잔 집이 완성되고 집을 다 지은 녀석들 이쪽 저쪽 몸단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주 이제 때까지 밀어가면서 목욕탕이.
아니,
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비버가 어떻게 지은 집인데요? 예?
아, 비버는 평생 동안 집을 짓는 건축가로 살아가거든요.
네.
근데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다시 집을 지어가지고 운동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지금 집을 부시는 거예요.
아, 원래 본능이 있기 때문에.
예, 예, 예.
공든 탑, 아니 공든 집이 무너지는 광경에 비버 손발이 얼어버리고 내 집, 내 집, 돌리또.